반갑습니다, 형님들. 네, 전투력 보여드릴까요? 별로 안 높아요. 적절한 것 같은데? 짠, 7억 5,987만 요 정도 됩니다. 아니, 난 8억 넘을 줄 알았거든? 왜냐면 내가 듣기로는 10만 듀블이 7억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 정도면 그럼 8억 넘겠구나 했는데 8억이 안 되네. 시드링 자리에 스링 넣어야 될 듯. 아, 8억 한번 해볼까? 넘었어. <laughs> 오, 일단 8억 넘었고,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냉정하게 봤을 때 식초 vs 해조 대전 되지 않을까? 내가 알기로는 식초 형님 템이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빌드는 대충 뭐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대충 하던 대로 수로 치듯이 하면 될 것 같고, 일단 계속 계속 여러 판을 조지면서 깎아 나가 봐야죠. 다행인 점은 무공소울이 막혀서 왔어요. 한 판 치려면 30분 동안 전구어야 되는 그런 대참사가 날 수 있었는데 무공소울이 다행히 막혀서 나왔다고 합니다. 이번에 펀치킹 최혁투 형님한테 배워볼 거니까 님들 펀치킹 친 때만큼은 아잉눈 끼고 해볼게요. 저분 피셜로 아잉눈 껴야 일격필살이 15초 간다고 하더라고요. 야, 관음 좀 해보자. 근데 나 처음 해봐. 캐릭터 정보. 오, 디테일. 오, 전투력 1억 6,800만. 야, 이거 근데 좀 수치스러울 수도 있겠는데? 남들이 나의 그 스펙을 강제로 이렇게 벗겨서 보는 뭔가 부끄러워요 하시네. <laughs> 죄송합니다. 잠시만. 어디 갔어? 아, 잠깐만. 잠깐만, 어디 갔어? 나 아직 못 봤어, 템. 파크루 삥빵뽕. 1885만. 와, 생긴 거에 걸맞는 템 세팅입니다. 역시 관상은 과학이다. 아잉눈 하니까 전투력이 1800만 나오는 거죠. 좀만 더 힘내세요. 1억 찍을 때까지 화이팅. 지금 위대한 소울 뭐 없나? 위대한 삐에로의 소울은 아니죠? 위블킨 있는데? 가봐야겠지 바로? 3, 2, 1. 크리 확률 12% 존망했다. 와, 잠깐만. 이번 기회 아니면 기회가 없어. 03% 나이스. 자, 전투력 1000만 올랐습니다. 전투력 7억 6825만이에요. 가봅시다. 펀치킹, 월드 베스트 펀치킹. 나 진짜 이날만을 기다려왔어. 내가 작년에 공익이고 메이플 아예 관심 없어서 소식도 안 찾아봤을 때 이 펀치킹이라는 건 얘기를 듣긴 했거든. 월드 베스트 펀치킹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사님 오랜만이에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와, 얘 에테 풀 세트에 한손 제네무기에 지금 다 썼네. 제네 스킬까지. 못 본 동안 수련 많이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지 않고 열심히 강해서 돌아왔죠. 헤헤. 보상도 있네요. 시즌2 이펙트 각 직업 1위 이펙트랑 시즌2 의자. 자, 가보자.
여기 보시면 자유, 와, world best dual blade 자유입니다. 아, 이제 여기 도적이 박힌다는 거잖아. 자유 1913점. 이거 좀 많이 잠깐만, 이거 높은데? 내가 이거 테섭에서 써봤을 때 1500에서 1600점이 최대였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리 본섭이어도 1900이 나온다? 네, 다른 직업도 한번 봐볼게요. 나이트로드. 꾸장훈이, 와씨. 꾸장엠하고 나로우닝 형님, 이거 봐. 내가 예상한 그대로 흘러가잖아. 이 두 분의 싸움이 된다 했는데 진짜 이렇게 됐군요. 근데 섀도우, 와, 이거 야, 커신 원망행님하고 저기 시프행님. 시프행님이 전섭 최강 모자 갖고 계신 분. 아, 이거 142에 6퍼 추업에 06에 럭사 리턴 이상작에 23성에 2초 2초 2초에 177. 이거 끼고 계신 분 진짜 많다고 알려주신 행님입니다. 아마 게임을 얼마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템 맞추고 계신 상태 아닐까 싶네. 자, 섀도우 싸움도 쏠쏠할 것 같고, 스트라이커 1400. 아, 진짜 이거는 개선을 해줘야 된다. 직업 자체가 너무 존망해가지고. 아크, 와, 씨. 수호 2227점. 미쳤네요. 압도적이네요. 수호가 1등인데 이제 그 행님이 계시죠. 저와 어떤 일이 있으셨던 그 팡 행님이 치시면은 몇 점까지 가실지 또 봐야지. 자, 불독입니다. 와, 겨울행님 2370에 쫑익네 행님 2312점. 미쳤구만. 윈브 목성 선생님 1871. 야, 윈브 하면은 그 쌍두사 행님 계시잖아. 그 닉네임 바꾸셨는데 그 행님이 치시면은 1등 하시려나? 목성 행님 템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다. 그 다음 제논, 수다 행님. 야, 스카니아의 지존 행님하고 우리 길드 맑음님 계시잖아. 지말, 말존 대전, 지말 대전 가려나? 카인? 야, 카인 그거 어딨어? 야, <laughs> 잠깐만, 이거 카인 그 그램이랑 흑겐행님 아직 안 친 거지? 이번만큼은 리벤지가 될 것인지 이거 제일 기대되는데 사실상? 카인 대전 기대되고요. 그 다음에 캐슈는 진캠이 500점 차이로 거의 1등입니다. 압도적인 힘 보여주고 있고요. 팔라딘 토르 캬 바로 먹었구만. 우리 춘자가 1등입니다. 약 300, 250점, 300점 차이로 압도적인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자, 이렇게 지금 랭킹을 한번 봐봤는데요. 이제 이 자리 가지러 가야겠지? 1913점 가봅니다. 그냥 수로 치듯이 한번 해볼게요, 님들. 자, 입장. 자, 이거 깔아주고. 불토, 카퓨, 잠깐만. 이 때려주는 거 맞나? 바로 요거 해주는 건가? 아수라.
이거 나 지금 하는 법을 모르겠다. 내가 주불수로를 어떻게 했더라? 일단 계속. 그렇지. 지금 좋았어. 불토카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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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토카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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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존망판입니다. 일단은 님들. 불토카퓨. 야, 일격필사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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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격필사로레. 끝났어. 아, 까비. <laughs> 2000점 넘었다. <laughs> 바로 넘었다. 바로 넘었다. 잠깐만. 야, 이거 존나 센데? 자, 랭킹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도적 올라왔다. 도적 올라왔다. 도적 올라왔다. 와, 그러면 잠깐만, 이제 스페셜 연발 폭죽에 영롱한 머시기의 비약 이런 거에 이거 다 쓰면 얼마나 센 거야? 해조 존나 세네. 그냥. 얘들아, 상식적으로 접근을 해보자. 왜 셀까? 전투력을 봐. 이 상식을 뛰어넘는 전투력인데 당연히 세야지. 그러면 응? 이게 내가 봤을 때 식초행님하고 피 튀기는 결정전이 될 것 같은데, 오, 기대가 됩니다. 예, 쓸신 빼고 쓸도어 쓸바디 넣으셈. 아, 오케이 오케이. 요거를 all stat 1이라도 높이라는 말이지. 자, 만렙 찍었어요. 코어젬 안 쓰고 만렙 완료했고, 오로라 반지 2V, pet giant skill 3개. 올랐는데? 아까보다 올랐네요, 님들. 됐나? 조금 늦게 들어왔네. 1초 정도. 와, 1필 나쁘지 않은. 아, 여기까지. 사실 여기가 관건인데, 여기서 1필이 불토카퓨 헌액까지 이어지면은 이게 되는 거거든요. 전판보다 빠르다. 나이스 1필. 외형투. 카인 링크 때문에 역대급인가봐. 오, 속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지금 최속으로 눌렀어 그냥. 지금부터 1필 쭉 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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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마지막 1초 남기고 잡고. 그래도 최고 기록인가? 나이스, 최고 기록. 아, 알았어. 야, 알았다 알았다. 야, 이거 카인링크다. 카인링크로 하면 되는구나. 와, 2277 찍었다. 1필만 됐으면 이거 2300이었네. 와, 진짜 고맙습니다. 갱신.